자, 오늘은 이제 종교개혁의 역사를 보면은 보통 이렇게 잘 소홀히 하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종교개혁을 그 여러 색깔이 있어요. 루터파, 그다음에 이제 칼빈주의 개혁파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좀 얘기해 볼 게 이제 급진적인 종교개혁파, 주로 이제 재세례파, 이렇게 크게 나누면은 이렇게 세 분파가 이 종교개혁 시대에 아주 중요한 그 나름대로의 역사가 있습니다. 근데 대체로 이제 교회사를 공부하면은 이 재세례파는 그렇게 비중이 많이 두질 않아요. 많이 두질 않고 그래서 조금 약간만 두고, 주로 이제 뭐 루터파나 이제 우리 개혁파 이런 그 부류들이 그 종교개혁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다루죠. 근데 최근에 이제 보니까 이제 재세례파의 역사, 재세례파에 대한 그 책들이 종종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향을 이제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종교개혁을 보면은 루터파는 좀 상당히 온건한 개혁을 막 이렇게 추진했고, 그다음에 이제 칼빈주의 이제 개혁파는 좀 중도적이에요. 너무 막 과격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좀 루터파 같이 너무 좀 이렇게 약간 좀 미진하고 너무 온건하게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균형 잡히긴 했어요. 그래서 칼빈은 그 교회를 개혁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칼빈은 아주 차분하고 또 치밀하고 그다음에 굉장히 꼼꼼하게, 아주 칼빈 스타일 자체가 그런 것처럼 종교개혁을 그렇게 이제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그가 이제 제네바에서 그냥 뭐 단순히 뭐 몇 년 안에 뭐 개혁을 일으킨 게 아니라 오래도록 그 뭐 수십 년 동안 그 종교개혁의 그 사역을 꾸준하게 하면서 전 유럽으로 이 종교개혁의 그 바른 신학을 배운 사람들을 파송해서 개혁교회를 세우고 개혁파를 이렇게 세우고 막 그렇게 했죠. 네. 근데 이제 종교개혁 이 재세례파들은 상당히 과격한, 아주 뭐 과격한 그 종교개혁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과격하냐? 종교개혁 이 재세례파들은 말 그대로 재세례. 이들은 바르지 못한 교회에서 받은 세례는 그건 무효다. 다시 세례를 받고 완전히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 아주 완전한 교회. 그러니까 재세례파는 그 교회에 대한 개념이 어땠냐면 지상의 교회도 완전해야 된다. 사실 이걸 추구했어요, 재세례파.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어떤 현세적인 그 교회의 어떤 상황이나 그 여건 이런 거를 에 대한 그 반발, 거기에 대한 그 급진적인 그 대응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멘처 같은 사람은 독일 농민들을 이끌고 모든 걸 다 두드려 부셔야 된다, 없애버려야 된다. 이제 세상을 완전히 다 뒤집어 엎어야 된다. 완전히 다 그냥 아주 싹 쓸어버리자. 그런 거의 뭐 이제 그런 주의였어요. 그래서 농민들을 이끌고 뭐 다 그 독일 전역을 다니면서 그 로마 카톨릭의 그 잔재들, 나쁜 것들, 그런 것들을 그냥 딱 쓸어버리는 그런 걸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게 굉장히 그 반대 작용이 많았죠. 반발심이 많았죠. 그래서 루터 같은 경우는 이 독일의 그 농민들이 그 종교 개혁을 빌미로 그런 과격한 걸 하는 걸 굉장히 반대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좀 그들을 지지하다가 나중에는 왕이나 이 영주들 편에 서서 저들은 폭도다, 저들은 무질서함을 하다, 그래서 저들을 손을 봐라, 파괴해라, 그러니까 저들을 좀 강하게 처리해라 해가지고 나중에는 그 참 그 토마스 멘처 같은 사람도 그렇고 독일 농민 그 개혁, 교회 개혁이 뭐 사실 거의 다 뭐 무너졌죠. 그러니까 루터가 이제 그것 때문에 비판을 많이 받아요. 루터가 왜 왕의, 왜 영주들의 세력의 편에 섰느냐. 근데 그게 좀 이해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루터가 만약에 농민들 편에 섰으면은 과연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게 과연 이게 과연 됐을까? 왕이나 영주들이 지원을 하지 않고 보호하지 않는 가운데서 과연 교회 개혁이 제대로 되겠는가? 그러니까 루터가 상당히 곤란한 지경이란 말이에요. 어느 한편의 편을 들기가. 그런데 이제 겨우 루터는 자기가 생각하기에 너무 그 과격한 그런 개혁은 좋지 않다. 그래서 결국은 그는 농민들을 지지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과격한 종교개혁을 추구하는 재세례파는 당시 주류 종교개혁 세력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왜? 너무 미진하다. 그게 무슨 개혁이냐. 다 카톨릭의 모든 잔재, 그 다음에 성경에서 근거하지 않은 것들은 좀 다 정리를 해야지 뭐 그게 무슨 개혁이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긴 있죠. 사실 없는 건 아니에요. 루터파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런 게 많았고, 이제 칼빈도 비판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 왜 칼빈이 제네바시와 이렇게 밀접한 관계를 맺고 교회 개혁을 하느냐. 교회는 교회고 세상은 세상인데 좀 순수하게 좀 떨어지지 않겠냐, 이제 그런 주장을 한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래요. 그 당시 교회 상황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이 세계 역사를 배우거나 여러분이 세계사를 배운다거나 그 교회 역사를 배우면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이야 이렇게 정치와 종교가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거지, 중세 시대는 어디까지가 정치고 어디까지가 종교인지 구분이 안 됐어요. 왜? 로마 카톨릭이 모든 일에 다 끼어들었거든. 이 죽일 놈들이. 안 끼어드는 데가 없어요. 안 끼어. 법률, 경제, 뭐 대학, 하여튼 천주교의 이 더러운 촉수가 없는 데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가 정치고 어디까지가 종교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구분을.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칼빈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미 제네바시 자체가 천주교에 깊이 관련된 그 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종교 세력들. 그러니까 종교개혁을 하자면 그거와 어떻게 연관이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칼빈의 근본적인 생각은 칼빈은 국가는 교회가 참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교회가 잘할 수 있도록 국가는 협조해야 된다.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로 국가를 온전한 정치, 이 참 하나님의 그 자연은총에 의해서 세워진 정부가 잘 되도록 교회도 협조해야 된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이런 관점으로 이제 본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재세례파, 이 종교개혁의 이 과격한 급진 세력은 국가와 교회는 아무 상관이 없다. 우리는 오직 교회, 이 세상의 정부의 어떤 것도 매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냥 어떤 뭐라 그럴까, 교회를 간섭하는 어떠한 외부적인 것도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걸 굉장히 추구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이 재세례파는 뭐라 그럴까, 이 교회 형태 자체도 어떤 의식이나 어떤 정상적인 목회자, 또 그다음에 교회를 세우는 필요한 그 형식이나 제도, 이것조차도 사실은 이 재세례파들은 상당히 좀 꺼림직했어요. 그런 것조차도 좀 뭔가 순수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재세례파들은 종교개혁의 어떤 한 극단에 선 그러한 사람들로서 이 사람들은 지금도 이 재세례파의 영향을 받은 그 뭐 아미시, 메노나이트, 또 뭐 형제회 이런 그 분파들이 아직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미시 같은 경우나 메노나이트 같은 경우도 뭐 보면은 극히 일부만 빼고 여전히 뭐 18세기 옷을 입고 다니거나 마차를 타고 다니거나 그다음에 자녀들을 기본적인 교육만 받고 이제 그 이후에는 대학 교육이나 이런 걸 안 받게 한단 말이에요. 물론 본인이 선택해서 그걸 받기를 원하면 나가야 돼. 그 사회에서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런 후예들이 있어요. 지금도 여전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이 재세례파의 영향을 받은 거란 말이에요. 우리 한국도 보면은 재세례파들이 있어요. 우리 한국에도. 근데 이 사람들이 가만히 특징이 보니까 이 교회의 이런 어떤 성직자, 어떤 이런 형식적 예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거부해요. 굉장히 그 반감이 많아요. 그건 굉장히 좀 너무 교회가 영적이지 못하다. 교회가 너무 조직적이다. 너무 교회가 인위적이다. 응? 그러니까 그 예배 형태도 우리가 드린 이런 예배 형태보다는 좀 더 뭐라 그럴까, 좀 더 자기들이 추구하는 그 어떤 형식을 최대한 빼버리는 그런 형태의 예배를 추구하고, 그다음에 말씀도 그래요. 이 교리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질 않아요. 그 사람들은 교리 자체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질 않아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면 되는 거지, 교리가 무슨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조직적인 신학을 그들은 별로 추구하지 않아요. 그걸 굉장히 그 인위적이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에도 이 재세례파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조금씩 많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급진적 종교개혁주의자들은 우선 신학적으로 엉성합니다. 루터나 칼빈처럼 체계적으로 자신들의 종교개혁에 대한 것들을 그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굉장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순수한 영적인 관계로 교회가 신자들이 맺어져야지, 너무 이렇게 뭐 제도와 형식과 체계를 세우는 것은 그거는 교회가 세속적이 되어가는 것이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도피주의적인 신앙, 또 현세적인 것을 극단적으로 무시하고, 그 다음에 또 극단적인 종말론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죠. 그러니까 이제 곧 세상이 곧 멸망할 것이다. 주의 재림이 올 것이다. 이제는 우리가 이럴 때니까 순수한 종교개혁, 교회를 세워야 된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으로 우리가 서야 된다. 이런 것들을 추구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급진적인 종교개혁주의자들은 상당히 좀 현실을 무시한 그런 교회 개혁을 저들은 추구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지상교회와 하나님 나라 천상의 교회 이렇게 두 교회로 나눠지고, 전투적인 이 지상의 교회는 전투적인 교회란 말이에요. 이 지상의 교회는 사실 오류가 많죠. 오류가 없을 수가 없죠. 왜? 여전히 우리가 그 어떤 죄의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교회를 세우니까 그 교회가 정말 완벽한 순수한 교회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려운 것이죠. 그거는 우리가 천국 하나님의 나라 거기 그곳이 바로 완벽한 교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교회를 개혁하는 데 있어서 교회 개혁을 하는 방식이 마치 우리가 완벽한 흠이 없는 교회 개혁을 이루려는 목적을 가지고 하기는 하되, 그러나 그런 것을 하는 우리 자신들이 여전히 부패하고 여전히 죄악된 것들이 나타나고 하기 때문에 어때요? 교회 개혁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어때요? 완벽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완벽한. 사실 이 세상에는 완벽한 교회는 없어요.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왜? 교회 안에는 분명히 여전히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또 교회가 행하는 성례라든가 예배나 말씀도 역시 마찬가지로 순수하지 못하는 것이 역시 어떤 끼어들 수가 분명히 있고, 또 교회의 어떤 여러 제도라든가 이런 교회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역시 불완전한 모습도 역시 여전히 나타날 수가 있고, 그러나 우리가 이제 급진적인 종교개혁자들에게서 배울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교회의 그 거룩함에 대해서 굉장한 열정과 수고가 있었어요. 굉장히 열정, 수고. 그러니까 이 급진적 종교개혁자들은 너무 현실을 좀 무시한 면이 좀 그것 때문에 좀 굉장히 오류가 있긴 하지만, 적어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순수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예? 절대적으로 흠이 없어야 된다. 잘못된 비성적인 것들이 교회로 들어와서는 안 된다. 우리 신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철저하게 세상과 구별된 자로서 참된 교회에 소속된 자들이다. 이러한 그 열정과 수고는 굉장히 뛰어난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 방법적인 면에서 상당히 좀 그런 것들을 이제 하다 보니까 좀 과격했고, 그다음에 그 현실의 그 많은 이제 종교개혁의 그 종교개혁을 뜻을 같이 하는 좀 중도적이고 온건한 루터파를 오히려 적대시한 거예요. 또 적대시했어요. 같은 편이 아니라 적대시했기 때문에 사실 종교개혁 이 재세례파 급진주의자들은 양쪽에서 다 사실은 핍박을 받았어요. 로마 카톨릭 교도들에게도 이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고, 종교개혁자들도 이들을 저들은 너무 과격한 교회 개혁으로 오히려 교회를 어렵게 만든다. 오히려 교회 개혁을 괜히 좀 힘들게 만든다 하는 그런 그 비판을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재세례파들은 지금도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지금도 이 재세례파들의 후예가 있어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의 교회는 우리와 같은 이런 형태의 교회를 사실 좋아하질 않아요. 또 건물을 가지고 어떤 이렇게 딱 짜여진 어떤 그 예배 형식이나 의식, 그다음에 또 어떤 성직자, 목회자가 신자들의 신앙을 지도하고 양육한다는 것도 굉장히 좀 그걸 상당히 좀 거부시했어요. 모든 신자들이 다 어때요? 서로에게 목자가 되고, 예, 서로의 신앙을, 이런 관념이 굉장히 컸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이 재세례파들이 결국 역사 속에서 어떻게 됐냐? 결국은 역사 속에서 굉장히 소수파로 전락이 되어 있고, 또 이 재세례파에서 영향을 받은 그 파들이 있죠. 뭐 침례교도 이 재세례파에 어느 정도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침례교도. 그다음에 형제회, 아까 지금 아미시나 메노나이트 다 이것들이 지금 이 어때요? 이 급진적 종교개혁자들의 뿌리에서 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 가지에서 다 나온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대에 이제 개혁교회는 그러면은 어느 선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가? 우리는 역시 중도적인 칼빈주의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교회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20세기에 올라와서 개혁주의가 쇠퇴했습니다. 개혁주의는 분명히 쇠퇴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20세기에 올라와서 개혁주의가 한 번도 다시 이렇게 일어선 적이 없었어요. 물론 뭐 잠깐 뭐 1950년도 60년도에 개혁주의에 대한 그 바람 그런 게 있기는 했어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적으로 개혁주의는 사실 거의 정말 뭐라 그럴까 그렇게 영향력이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시대 이 세상, 이 사회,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종교 자체를 절대시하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에, 과거에 20세기 이전에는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종교들이 굉장히 절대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았어요. 근데 20세기 올라오는 그 순간부터 특히 기독교가 어때요? 이 절대적인 종교라고 하는 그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기독교 내에서도 점차적으로 포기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교회라고 하는 것이 뭐 진리 때문에 막 피 터지게 싸우는 것은 이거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거는 너무 웃기는 일이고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취급을 받아요. 그러니까 개혁교회가 개혁주의, 뭐 개혁교리 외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낯설어하는 거예요. 야, 왜 쟤네들 왜 저렇게 뭐 유난스럽게 저렇게 하느냐, 이런 취급을 받아요. 그 대신 어떠한 종교입니까? 그 대신 이제 다른 은사주의나 복음주의 부류는 어떤 식으로 갑니까? 그 사람들은 교리나 이런 걸 중요하게 하지 않아요. 뭘 중요하게 합니까? 그들은 어때요? 그 신앙으로 인한 실제적인 삶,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해요. 그리고 어떤 은사, 표적, 어떤 신비주의적인 거, 거기에 굉장히 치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혁교회가 어느 쪽에도 쓸 상황이 못 돼요, 지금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은 개혁교회가 어떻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상당히 지금 위축이 많이 됐어요. 제대로 된 개혁교회를 펼쳐보지도 못하고 펼칠 만한 지금 그런 어떤 자체적인 능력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종교개혁주의자들이 그 당시에 활동했던 거하고 지금과 활동하고는 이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 당시는 이 기독교라고 하는 게 천주교든 뭐 개신교든 이게 모든 게 중심이 되었던 시대인데, 지금은 종교라고 하는 게 중심이 아니라 종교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완전히 개인화됐단 말이에요. 개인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 지금은 종교라고 하는 거를 공론화시키질 않아요. 개인화시키는 거예요. 개인. 종교는 개인의 문제다. 개인의 문제로 취급하지 그 이상으로는 종교에 대해서 중요성을 여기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라고 하는 것은 그저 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그저 마음 편하고 그것 때문에 그냥 뭐 안정을 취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가 만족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그 종교가 진리냐 아니냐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지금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기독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독교도 그렇습니다. 기독교라고 하는 것도 흔히 말로만 뭐 기독교가 진리의 종교다, 뭐 살아계시나, 그러나 그거는 다 그건 표면적으로 그냥 쓰는 말이에요. 기독교 자체도 철저하게 개인화된 종교로 변질돼 버렸어요. 개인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종교 기독교라고 하는 그 자체가 옳고 그르냐는 중요하지 않고 내가 믿는 교회, 내가 가는 믿는 기독교, 이 신앙이 나에게 좋은 걸 주느냐 안 주느냐, 어떤 의미를 주느냐 안 주느냐, 여기에만 그냥 모든 게 다 기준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어떤 공통적 중요한 핵심적 진리는 별로 중요하게 여기질 않고 다 자기가 좋아하는 신앙, 자기가 좋아하는 기독교로 파편화된, 조각조각 나누어지는 거예요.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중심이 없잖아요. 우리 교회는 그래도 적어도 신앙은 어떤 것이다, 믿음은 어떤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건 있지만, 여러분 다른 교회 가보십시오. 뭐 다른 일반적인 복음주의 교회들 가보면은 다 각자 달라요. 다 다르단 말이에요. 다 자기는 이런 체험했고 자기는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게 천차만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기독교가 좋은 기독교는 아니죠. 바른 기독교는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날마다 개혁이 되는 신앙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날마다 개혁이 된다는 얘기는 뭡니까? 항상 새로운 걸 추구하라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그 진리에 항상 늘 견고하게 뿌리를 내리라는 뜻이죠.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걸. 즉 우리는 사도들과, 그러니까 사도들이 우리에게 물려진 이 신앙, 이 신앙을 잘 간직하는 게 이게 개혁이에요. 근데 지금 이 신앙을 어떻게 해요? 다 희석시키잖아요. 희석시키고 또 어때요? 기준을 약화시키고 또 교리나 이런 것들은 아예 뭐 취급도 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다 자기 느낌과 감정과 내 분위기, 그냥 내가 좋아하는 상태로만을 기독교로 딱 축소시키는 거예요. 축소. 그러니까 그 이상 커지면 안 돼요. 딱 그 상태로 있어야지 이 기독교가 더 큰 어떤 의미를 나에게 주면은 내가 막 하나님에게서 구속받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데 자꾸 신앙의 의미가 더 커져 버리면은 내가 마음대로 죄도 못 짓고 내 마음대로 정욕적으로 살지도 못하고 자꾸 내 양심을 파고들고, 그런 건 사람들이 싫어하거든요. 그 정도까지 오는 건 싫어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사실은 정상적인 신앙이거든요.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다 판단받고 하나님에 의해서 다 결정돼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걸 싫어해. 지금 기독교는 그런 것까지는 싫어해. 그냥 적당한 거리만 두는 거예요. 적당한. 내가 그냥 마음 편한 정도만, 그냥 마음이 편해지는 것만 주는 기독교, 그 정도의 신앙만 원하지 그 이상 더 옳고 그르다, 이것이 진리다 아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판단하는 기독교는 싫어요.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교회들이 전체적으로 보십시오. 명확한 명제, 하나님의 진리를 드러내는 길을 싫어합니다. 그냥 다 두루뭉실, 그냥 두루뭉실. 뭐가 나지 않는 거예요. 가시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좋아하니까. 예? 자, 우리가 재세례파가 비록 좀 급진적으로 개혁에 대한 걸 많이 주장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사람들한테 그래도 배워야 됩니다. 뭐냐? 좀 더 교회라든가 우리 개인의 신앙의 순수함을 추구하고자 하는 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세대에 이게 없지 않습니까? 지금 세대에 이런 신앙이 있습니까? 아니, 솔직한 얘기로 오늘날 교회 중에 야, 저 교회는 너무 완전을 추구해서 문제가 생겼다는 교회 봤습니까? 그런 교회는 없죠. 오히려 반대로 교회가 너무 세속적이라 문제가 생긴 건 많죠. 그러나 교회가 지나치게 완전을 추구하다 문제가 생긴 교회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바로 그래요. 우리 개혁교회가 배워야 될 게 있어요. 뭡니까? 순수함을 추구하는 거예요. 자꾸 추구해야 돼요. 자꾸 추구해야 된다. 교회도 그렇고 우리 신자 개개인도 그렇고 목회자도 그렇고 더 온전한 교회가 되고자 하는 걸 추구하는 게 좋은 것이지 그걸 안 하는 게 좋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우리가 이 재세례파들처럼 하면은 좀 무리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할 사람도 없고 앞으로 이럴 일도 없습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없습니다. 예. 우리가 적어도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개혁의 유산을 끝까지 지키자. 이걸 추구하자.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거 근데 여러분 유사 개혁교회들이 그럽니까? 걔들은 오히려 더 퇴보하잖아요. 갈수록 퇴보한단 말이에요. 퇴보한단 말이에요. 있는 것도 못 지켜요. 있는 것도 못 지킨다고. 그건 안 되죠. 있는 건 지켜야죠. 있는 건 지켜야지. 있는 건 적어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내년 2014년도에도 우리 선민교회나 또 우리 밴드 오브 퓨리탄에서 추구하는 것이나 여러분 개인의 신앙이 더 그리스도를 가까이하고 더 순수하게 온전한 교회와 성도로서 하나님을 섬기자 믿자, 이런 목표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 퇴보하면 안 돼요. 네, 더 퇴보하는 건 진짜 말 그대로 퇴보예요. 발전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재세례파가 좀 더 너무 그렇게 하지 않고 개혁을 추구했다면 상당히 재세례파가 종교개혁의 역사에서 더 많은 일을 이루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만 그렇지 못했어요. 그게 좀 아쉽게 생각됩니다. 우리도 좀 더 지혜롭게, 좀 더 현명하게 순수함을 추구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자, 잠깐 마치겠습니다.